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영천시 화산면에 위치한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평수는 120평이고요. 땅이 네모 반듯합니다. 마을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토지이고요. IC에서도 한 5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됩니다. 마을은 가구수는 한 50호 정도 되고요. 마을 입구 쪽에 있는 땅입니다. IC 가깝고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도 한 400~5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교통이 일단 편리합니다. 큰 차 진입이 가능하고요. 전기도 가능합니다. 자, 조그만하게 주말 농장 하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. 차도 이렇게 바로 내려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매매 금액은 2,800만 원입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